지혜야. 어, 지혜, 지혜 나왔는데 이거 엄마가 너 주라고 하는 거 있고 이로 오빠 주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.
네.
이거 엄마랑 소통 한번 해보고 너 건 너가 챙기고 이로 줄 거는 이로 좀 줄래? 얼굴 좀 탔네? 오늘 어디 갔다 왔어?
네.
수영장 갔다 왔어?
네.
어디 수영장 갔어? 여기 아니고 다른 수영장 갔어?
네.
어때? 괜찮았어?
오잉?
안녕, 채이야.
안녕하세요.
내일, 내일 그 뭐야, 골프, 그 원래 내일 movie time이잖아. Movie time 안 하고 너네 세 명은 내가 데리고 골프장으로 갈 거야. <laughs> 그래서 거기서 어, 엄마도 만날 것 같아. 엄마 먼저 가서 레슨하고 계실 거거든. 그러면은 그 수업 끝나고 나서 그 저 버스 타지 말고 기다려. 내가 어, 내일 학교 두 시 반에 갈 거야. 그래서 너네가 네 시에 끝나잖아.
네.
그러면 내가 너네들 태우고 그 골프장 갔다가 같이 나랑 같이 저녁 먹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여기 데리고 올게.
네.
꼭 학교 관계자분들하고 이야기 다 했거든.
네.
아, 그렇게 알고 있어. 이로 오빠한테 설명 다시 해주고 갈까?
음,
아니면 너네가 설명해줄래?
저희가
어차피 지금 야식 먹을 거예요.
아, 야식 뭐 시켰어?
아니, 안 시켰고 그냥 김치 먹는 거래.
그래, 있는 거? 아, 김치?
네.
밥은, 없- 밥은,
밥 있는데 할 게, 할 게 없어요.
김치볶 이 김치볶음에다가 볶음.
밥 있긴 한데 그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못해요.
아, 밥 햇반 있어?
네.
전자레인지 여기 microwave 어디 있는지 물어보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내가 리셉션에다 물어봐 줄까?
또 가기는 좀 그렇잖아요.
어, 근데 그거 안 하면 뭘로 밥 먹을래? 밥
그냥 김치에다가 김에다가 먹기로 했어요.
저걸로 괜찮겠어?
응.
아니면 필요하면, 그러니까 그거 리셉션에 가면 그 리셉션 있지, 사람들 서 있는 데 있지.
저는 안 괜찮죠. 저는 김치 먹어요. 네.
응.
거기 가서 microwave 쓸 수 있냐고 물어봐. Can I use microwave? Microwave가 그 전자레인지거든.
네.
어, 그러면 아마 알, 음.
근데 있잖아요. 유학이는 남자는 뭐예요?
아,
<laughs> 봤어요.
아니 유튜브 봤어?
네, 엄마 그 구독자 보니까 거기 있던데요.
아, 아 맞아 맞아. 내가 뭐 이런 이런 생활들 같은 거 올리고 있어. 아, 좋아요 눌러줬구나.
음. 아니요.
아니야 아니야.
아니요.
엄마 그 구독자 있는 거에서 갑자기 봤는데 있었어요.
그래. 그러면 자 이거 일단 하고 그 <laughs> 쟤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.
유학이는 남자는 뭐야? 유학을 읽어주.
<laughs> 그 이루 그리고 좀 이따 올 거야 일로? 아, 알았어. 그럼 이야기해줘.
네.
여기 아마 이루가 필요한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. 알겠지? 그럼 우리 내일 만나자. 잘자. 특별하게 아, 내가 알아야 될 만한 거 있어?
유학에 있는 남자만
아니, 없어요, 없어요.
<laughs> 그래, 알았어.
읽어주세요.
<laughs> 내일, 내일 봐.
유학에 있는 유학을 읽어주세요.
잘 자.